친구들 안녕! 나는 쵸키랑 코딩의 쵸키! 그리고 이 친구는 알버트라고 해. 안녕 친구들!
그리고 난 잘생긴 마로! 그리고 우리 친구 신생 알버트야. 알버트 인사해!
안녕, 나는 신생 알버트야.
형, 근데 아직도 신생 알버트가 머리카락이 없어.
우리 신생 알버트는 평생 애기로 살 거거든. 그치 알버트?
응, 그럼 나는 맨날 애기로 살 거야. 응애 응애 응애.
자, 형, 우리가 저번에 구조 훈련했던 거 기억나?
아, 그럼 기억나지.
자, 우리가 훈련을 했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알버트 아버지를 구해야지.
그래, 알버트 아버지 빨리 구하러 가야지.
그렇지. 우리 크래커한테 아버지가 잡혀있잖아. 그러니까 얼른 우리가 훈련했으니까 구하러 가자.
빨리 그럼 가보자.
하나, 둘, 셋, 고!
<laughs> 나는야 악당 크래커. 알버트 아버지를 구하고 싶다면 열심히 머리를 굴려야 할걸? <laughs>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코딩 카드를 이용해서 코봇한테 코딩 명령을 내려서 알버트 아버지를 구할 거야. 자, 그 전에 내가 코딩 카드부터 설명해줄게. 자, 첫 번째, 리셋 카드. 이 카드는 우리가 코딩 명령을 했던 거를 전부 다 삭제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
아, 그래서 쓰레기통이구나.
그치. 그리고 두 번째, 실행 카드. 아주 중요한 카드야. 우리가 코딩 명령을 했던 거를 곧바로 실행시킬 수 있는 카드야.
아, 그래?
그렇지. 아니, 누른다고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알버트한테 명령을 해야지.
움직여!
아니, 그런 시간 내가 이따 알려줄게.
알았어.
자, 그리고 세 번째, 오른쪽으로 돌기 카드. 말 그대로 오른쪽으로 도는 카드.
오른쪽 화살표.
그리고 왼쪽으로 돌기 카드. 네 번째 카드, 왼쪽으로 돌기 카드. 그리고 다섯 번째, 뒤로 한 칸 가기 카드. 말 그대로 뒤로 한 칸 가는 거고. 그리고 여섯 번째 카드, 앞으로 한 칸 가기 카드. 자, 우리가 이 여섯 가지의 카드를 통해서 코딩 명령을 내려서 우리 알버트 아버지를 구할 거야. 근데 이 코딩을 어떻게 입력시키냐? 내가 지금부터 보여줄게. 자, 우리 알버트를 보면은 이 밑에 여기 YD 센서, YD 센서가 있어.
오, 여기 있어, 여기요.
이 센서가 이 카드를 인식해서 코딩 명령을 내릴 수 있는 거야. 자, 내가 보여줄게. 되게 신기하다. 일단 우리 알버트를 깨보자. 안녕 알버트. 안녕 쵸키야. <laughs> 자, 우리가 명령 어떻게 하냐?
응?
이 카드에 이렇게 갖다 대고 한 번.
오, 소리 나.
그리고 두 번. 그리고 왼쪽 한번 돌아볼까? 그리고 뒤로 한번 가자.
뒤로 뒤로 뒤로
하고 이제 실행 가기 딱 하고 놓으면은
오, 움직여, 움직여.
내가 코딩한 대로 알버트가 움직이는 거야.
움직여. 오, 저거 뭐야?
어디가?
저거 오, 앞으로 갔다 뒤로 가, 앞으로 갔다 뒤로 가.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알버트가 코딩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거야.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자, 하지만 우리 못된 악당 크래커가 알버트 아버지 구하기 힘들게 이렇게 액체 괴물을 깔아놨어. 이 액체 괴물에 걸리면은 무시무시하고
아주 무시무시하고!
그런 맛있는 벌칙이 있어.
아, 얼마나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 벌칙이 있어.
그렇게 맛있어?
진짜!
진짜? 알았어.
자, 그럼 우리 알버트 아버지를 구하러 함께 가볼까?
가봐야지!
Go go! 자, 그러면 우선 순서를 정하게 됐지?
해야지, 순서부터.
당연히 순서 정하는 거는 가위가위보지?
당연하지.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싸, 내가 먼저! 먼저 구하는 사람이 1등, 뭐지? 승자라고 했지?
알았어.
자.
당연히 못할 거 아니까. 시간 제한을 두고 해야겠지.
어? 시간 제한?
우선 시간 제한을 짜자잔 30초로 두고 코딩을 30초 동안 해.
오? 응.
근데 이렇게 코딩을 하다가 30초 됐는데 이제 중간에 섰어.
응.
여기까지 안 걸리고 가면 여기까지 인정. 하지만 가다가 중간에 걸리면 다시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리고 벌칙 받는 거야?
벌칙 받아야지.
어머.
너가 벌칙 받는 거라며.
아, 그렇긴 한데.
중간에도 먹고 끝나고도 먹고 맛있는 거 냠냠냠.
<laughs> 좋아. 시간을 재죠.
알았어. 자, 우선 그럼 스타트가 여기부터니까.
그렇지.
자, 준비하시고 시작!
자, 우선 왼쪽으로 돌아니까 왼쪽.
시간이 자, 28초, 27초. 자, 빨리 갑니다.
오른쪽,
시간이 오른쪽, 왼쪽, 앞으로 갔다, 뒤로 가, 뒤로 갔다, 앞으로 가.
자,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어디지? 앞으로.
앞뒤로, 앞뒤가 똑같은.
앞으로, 앞으로. 왼쪽.
<laughs> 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11, 10초, 10초 남았습니다. 자, 초기가 10초 남았다. 10초 안에 이제 코딩이 끝내야 돼.
왼쪽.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지금 보질 않고 하고 있는데? <laughs> 어딜 가는 거야?
<laughs> 오른쪽.
자, 1초! 땡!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 자, 우리 알버트를 놔주고.
자, 네. 알버트 놓고 이제 놨습니까?
놓고.
제가 이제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행을 해주세요.
자, 카드 들어갑니다.
이거는 제게 운이 따를 것 같군요.
네.
아,
자, 준비하시고 시작! 자, 갑니다.
네, 자, 이게 보면은 진짜 네.
이제 안전하게 이제 앞으로 갑니다. 한 칸 안 가고. 자, 앞으로 갑니다. 앞으로 갑니다.
앞으로 가죠.
살짝, 살짝 휘었죠?
자, 정확한 코딩 명령을 했기 때문에 자, 완벽한. 우리 알버트 역시 잘한다. 내가 바로 캐스퍼다.
살짝 휘어.
보여요?
근데 이거 지금 이탈을 했거든요.
네?
살짝.
아니야. 자, 정확한 계산을 했기 때문에 예, 알버트가 이제
괜찮아요. 아직 그냥 이게 슬라임에 걸리지만 않으면 상관이 없거든요. 예, 예.
어디 가죠?
너무 많이 간 것 같죠?
자, 앞으로, 너, 경기장 밖으로.
너무 자, 탈주했습니다.
어? 아니야, 아직 가. 어? <laughs> 꼈다.
이거는 코딩 오류.
아!
실패!
아!
<laughs> 자,
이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지금, 네, 18초, 17초, 26초, 5, 4, 3, 2, 1.
잠깐만. 지금 가고 있나요? 자, 왼쪽으로 돌고 한 번, 앞으로 두 번, 오른쪽으로
자, 20초 됐어요.
갔다가 왼쪽으로 가고 앞으로 갔다가 오른쪽, 앞으로, 앞으로, 왼쪽, 앞으로, 앞으로, 왼쪽, 앞으로, 앞으로.
아, 지금 생각이 너무 많아요. 이거 빨리빨리 해야 되거든요. 이게 쉽지가 않아. 자, 3초. 자, 10초 남았어요. 10초. 9, 8, 7, 6, 5, 4, 3, 2, 1. 그만!
자, 됐습니다.
그만.
저는 안전하게 갈 수 있는 데까지만 갔습니다.
자, 이제 아버지를 구할 갑시다!
자, 가봅시다! 자, <laughs> 자, 가봅시다. 야, 잘할 수 있지?
아버지!
아니, 그럼 난 잘할 수 있지. 가보자.
자, 아버지를 구하러 우리 신생 알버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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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걸릴 것 같은데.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도와줘! 아버지! 잘 간다! 자, 그만. 아니야,
자,
힘으로
자, 살짝 지금 코딩이 2탄.
자, 잠깐만. 안 돼!
걸렸다! 자, 스톱! 자, 이거 우리 신생 알버트가 액체 괴물에 걸렸기 때문에 우리 마루 형 벌칙이 있네요.
아, 지금. 자, 맛있는 거라며?
맛있는 벌칙. 우리 악당 크래커가 준비한 맛있는 벌칙 나와 주세요.
주세요.
빠바바.
아, 이 크래커.
크래커님께서 만든 크래커. 자,
야.
와, 진짜 소리가 이게 옆에서 듣는데 진짜 맛있다. 친구들 진짜 소리가 되게 맛있어. 어때? 벌칙이? 오? 야, 진짜 맛있다. 야! 어때요? 말을 못.
토끼야. <laughs> 토끼야. 이거 굉장히 맛있다.
크래커에 고추냉이를 바른 것.
시작!
저,
자, 시간이 가고 있죠?
둘, 저, 이번 빨라, 빨라.
굉장히 맛있어. 나도 이거 먹었으면 좋겠다.
아니야. 오른쪽,
후유증이 올 것 같아.
오른쪽, 오른쪽 했으니까,
<laughs> 자, 18초, 17초, 16초. 자, 15초 돌파했습니다.
왼쪽,
14초.
둘, 하고, 왼쪽, 하나, 둘,
이게 급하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 네. 앞으로 갔다, 이제 뒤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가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잠깐, 왼쪽,
끝났습니다. 시간.
자, 하나.
자, 가라, 알버트.
아주 정확해요, 지금. 자,
나도 아까 이랬지.
아니야, 이번. 오?
아, 나랑 아까 지금 코스가 똑같죠? <laughs> 자,
잠깐만. 이거, 우리 형이 또 반칙.
아까 나랑 코스가 똑같죠? 그쵸? 아, 지금 맛있어. 맛있지? 어때? 아, 소리부터 달라. 원래 세 겹이니까 난 아까 먹었던 게 두 겹인데 두 겹은 좀, 맛있었어. 세 겹은 더 맛있겠지? 맛있어? 입을 벌리고 씹어. <laughs>
자, 이제 형 차례. 근데 내가 보니까 <laughs> 이 액체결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좀 땡겨야 될 것 같아.
이 액체 괴물이 너무 이게 다닥다닥 붙어있어.
<laughs> 자, 이 정도. 진짜, 과연 아버지를 구할 수 있을지. 아빠, 내 기다려.
아버지! 도와줘요, 아버지!
오, 이번에 자기가 여기 액체 괴물 이게 문제였어. 오. 자, 형이 코딩을 어디까지 했는지. 자,
나의 코딩은 완벽하다.
아, 내가 보니까 되게 급하게 한 것 같은데.
나의 코딩은 완벽하다.
자, 오, 한 칸, 한 칸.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니야, 왼쪽.
오? 오?
남잔 직진! 자, 잘한다, 우리 신생아.
오? 오?
자, 아, 역시 어려서 그런지 똑똑해.
오? 오?
보셨습니까? 지금, 최초로 여기까지 왔잖아.
야, 걸릴 것 같은, 오?
아, 아니지. 여기서 딱 이렇게 돌아가는 거지.
오! 오, 코딩을, 아, 여기까지.
아, 저 코딩 여기까지 했습니다.
여기까지. 마루 형은 여기까지.
아, 네.
좋아. 자, 형의 위치를 잘 기억하고, 자, 다음엔.
했어요. 네. 아, 어차피 여기다 놔둬도 돼. 어차피 못 올 거니까, 넌. <laughs> 아, 자.
<laughs> 지금 도발하는 거야? 자, 네.
자, 30초 시작.
자.
화이팅! 자, 맛있게 드세요.
가자! <laughs>
<laughs>
자, 먹게 되면 저한테 물을 주세요.
자, 맛있게 드세요. 자, 앞으로 갑니다.
오.
잠깐만, 지금 왼쪽으로 갔죠?
자, 아니죠. 자, 완벽한 코딩. 역시 거리가 너무, 너무 완벽하게 가는, 아, 안 걸려, 안 걸려.
네.
딱 걸고 앞으로 뚜까.
아, 네, 기대했는데.
자, 아, 자, 완벽하게 전진합니다.
아.
자, 여기서 자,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야 되죠.
자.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오, 잘한다, 잘한다.
나의 쵸키랑 코딩해.
잠깐만.
나는 코딩에 지금 완벽하게 최적화가 돼 있단 말이야.
내가 치워줘야? 에이, 내가 치워줘야겠네.
야, 치워줘야지. 저리가, 여기 신사 알버트 저리가. 우리 알버트, 알버트, 알버트 잘하고 있어.
어디까지 갔죠?
쵸키 하나 가고 있죠. 오, 오, 동점. 내가 더. 아!
저랑 똑같은 데까지 왔어요.
우와, 소름.
저랑 똑같은.
우와,
오, 좀 하는데. 나만큼 하는데.
자, 이쪽 보고 있으니까, 자, 이 상태로 이제 코딩 명령을 내려주세요.
아. 잠시 간다 그러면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